자, 오늘은 월세 천이백, 방은 열여덟 개인 상가주택에 대해서 제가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경매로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더 좋은 점은 상가가 지금 별도라는 거죠. 방이 열여덟 개밖에 안 되는데 월세가 천이백씩이나 나온다고요? 자, 그러면 먼저 다방을 통해서 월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네모 박스 보시면 삼백에 사십팔만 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지금 일 점 오 룸이 이렇게 월세가 나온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투룸을 보니까 이천에 월세 칠십만 원으로 지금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확인해 보니까 쓰리룸은 이제 확인이 안 됐어요. 월세로 나온 물건은 없는 걸로 보여요. 원룸 그리고 투룸 그리고 예측해 보건대 약 월세 백이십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상가주택에 총 열여덟 개 가구가 있고, 그리고 월세는 천이백 정도로 예측이 되지만 상가의 월세는 또 별도라는 점 한번 생각하시고 이 영상을 주의 깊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월세가 나오는 건물 한번 봐볼까요? 자, 건물이 이렇게 생겼어요. 오, 굉장히 좀 신축인 것 같죠? 맞습니다. 아, 이천이십 년식이고요. 약 이 년에서 삼 년밖에 안 된 신축 상가주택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위치는 이렇게 되는데요. 이 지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수요를 파악할 수 있어요. 저기 동그라미 표시가 있고 화살표가 있는 곳이 아까 상가주택이 있는 곳 위치입니다. 그리고 네모 박스가 왼쪽 보니까 우리 초등학교가 있네요. 그리고 아래쪽 보니까 우송대학교 캠퍼스라는 게 있습니다. 아, 그러면 대학생들은 원룸이나 일 점 오 룸을 사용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아이를 키우는 분들께서는 투룸이나 쓰리룸을 쓰는 수요일 것 같다라는 걸 우리가 예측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여기는 지금 수요도 좀 많은 그런 지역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다가구와 상가주택에서 가구, 한 가구당 방이 몇 개인지를 알려주는 도면이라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처음 보시는 사진이기 때문에 보기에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사진을 여러분들이 익숙해져야 월세를 잘 계산할 수 있고, 그리고 결국은 이게 상가주택의 다음에 팔 때 시세 차익까지 많이 내게 만들어주는 그런 소중한 귀중한 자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크게 한번 나눠 드릴게요. 자, 여기가 이렇게 이제 복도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세 개가 방 하나, 그래서 일 점 오 룸 정도로 도면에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와 여기 정도가 이제 이 룸 정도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 마지막 여기가 쓰리 룸으로 어, 보입니다. 그래서 일 점 오 룸은 세 개, 그리고 투 룸은 두 개, 그리고 쓰리 룸은 하나이고요. 이게 지금 한 층의 도면으로 나타나셨는데 이런 층이 지금 세 개 층이 있고, 어, 일 층은 상가가 별도로 있는 그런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이 지역에 있는 월세로 나온 물건이 지금 일 점 오 룸이거든요. 어, 월세가 삼백에 지금 사십팔만 원에 나왔는데 지금 경매로 진행되는 물건보다 어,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이 내부 구조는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어, 연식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그리고 이 사진만 봐도 거의 비슷하게 이 동네가 어, 내부가 좀 꾸며져 있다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보시고 클릭을 해 보신다면 사진을 보면, 아, 경매 물건도 연식이 비슷하다고 하면 비슷하게 어, 꾸며져 있겠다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현장과 그 다음에 시세 그리고 여러 가지를 조사하는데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원룸이고요. 예, 투룸도 한번 볼게요. 투룸도 아까 이천에 칠십만 원이고 투룸에 대한 사진을 한번 또 볼게요. 자, 이렇게 생겼네요. 오, 굉장히 깔끔하게 돼 있죠. 어, 냉장고도 있고 여러 가지 아이들을 키우기에는 좋은 아, 그런 구조고 환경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 물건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봐볼게요. 지금 이천에 칠십만 원으로 되어 있고 관리비가 오만 원 해서 관리비 포함을 하면 칠십오만 원의 월세에 해당하지만 이 영상은 제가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서 투룸을 칠십만 원으로 계산을 했다는 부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용 승인이라고 해서요. 이 건물의 생일이에요. 생일. 생년월일이거든요. 이천십칠 년 이월 십사일 생이네요. 그런데 지금 경매 물건은 이천이십 년 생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물건보다 삼 년 정도 더 신축이에요. 그러면 이 칠십만 원 월세보다 경매 물건을 더 받을 수 있다는 거는 지금 천이백만 원에 대한 월세 자체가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거 생각하시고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신축이죠. 신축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꿈에 원하는 그런 월세를 따박따박 받고 그리고 경제적 자유를 이루게 만드는 그런 건물로 보입니다. 그러면 이 물건이 경매로 나왔으니까요. 물건에 대한 내부 사진과 그 다음에 경매는 어떻게 권리 분석은 안전한지, 여러분들이 투자하기에는 그래도 안전한 물건인지 제가 다 꼼꼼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사 층인 것 같아요. 여기 사백이 호라고 보이니까요. 내부 복도 사진입니다. 여기 아래쪽에 있는 네모 박스는 자세히 보면 이게 엘리베이터예요. 위에 보면 네모 박스에 화살표 있잖아요. 저게 동그라미 같이 원반형이 돼 있잖아요. 저게 센서등입니다. 그래서 걸어가면 켜지고 걸어가지 않으면 꺼져 있는 그런 센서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즘 신축은 대부분 저런 센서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벽이나 이런 문, 그리고 계단 이런 상태를 보니까 꼼꼼하게 잘 지어진 것 같은 그런 상가주택 건물로 보입니다. 자, 이게 이제 별도인데요. 일 층에 상가가 별도로 있습니다. 이런 상가주택의 좋은 점이 뭐냐? 이런 상가가 별도가 있는 곳은 대부분 상가를 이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 상가를 보고 지나가면서 확인할 수 있는 도로가 좀 넓고, 그리고 일 층에 걸어가는 수요가 있는 경우에 상가주택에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다가구 주택보다는요, 여러분들이 향후에 팔 때 더 좋은 가격으로 팔린다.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선호합니다. 자, 그러면 이 물건을 경매를 확인을 해서 권리 분석으로 안전한지 안전하지 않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경매 공고문인데요. 자, 눈에 잘 보이지 않죠. 그런데 경매 공고문을 꼼꼼하게 확인해야 여러분들이 결국은 투자라는 걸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물건 종별의 근린주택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근린이 상가입니다. 그래서 상가주택이다 생각하시면 되고, 건물 면적은 약 이백삼십 평 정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가격이 이십억 정도 하는데요. 와, 너무 비싼데요. 이십억에 월세 천이백만 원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 자, 이게 경매의 묘미입니다. 이 가격이 이렇게 이제 내려갈 거예요. 그리고 유월 오일에 첫 입찰 날짜면 아마 그 다음은 칠십 퍼센트대로 내려가기 때문에 약 십사억대로 내려갈 거고요. 그리고 이런 물건은 한 번 더 유찰돼서 사십구 퍼센트까지 가격이 내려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약 십억대까지 유찰이 돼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고려할 수 있고, 약 십억대에서 여러분들이 신축 상가주택과 그리고 월세 천이백, 보수적입니다. 천이백 이상을 볼 수 있는 그런 물건을 살 수 있는 기회가 경매에 있다. 그리고 이런 물건 같은 경우는 대출도 거의 구십 퍼센트까지도 가능하다라는 부분만 염두에 두시고 경매를 접근하시면 좋습니다. 특히 상가주택과 다가구는 경매로 접근을 했을 때 굉장히 여러분들의 대출이나 그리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혜택이 많다라는 것, 그리고 그래서 경매를 해야 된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봐볼게요. 자, 이 매각 토지 건물 현황이라는 거는 이 상가주택이 몇 개의 가구가 있고, 그리고 나이가 어떻게 되고, 그리고 여러 가지를 확인을 해줍니다. 자, 여기서 보니까요, 일 층인 상가 해피미트라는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여섯 개 호씩 해서 열여덟 개 호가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고란에 보면 이 사용 승인이 나이입니다. 어? 죄송해요. 저는 이 상가주택이 이천이십 년식인 줄 알았거든요. 아니네요. 더 신축이었네요. 이천이십일 년식이었습니다. 그러면 아까 다방에서 나왔던 그 원룸 매물보다 약 사 년 정도 더 신축 상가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월세는 그만큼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박스 쳐 드리는 부분 정도만 이 건물 현황에서 확인하시고 경매 물건을 권리 분석하시면 됩니다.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 자, 건물 등기부에 보니까 근저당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육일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경매 그리고 공매할 때, 아, 여기에 있는 빚을 다 없애주는 말소 기준 권리라는 게 있지, 이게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육일 근저당이 이 상가주택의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 이 이후로 다 어, 모든 권리라고 해요. 빚 아니면 임차인의 대항력 이런 권리들이 다 없어진다 생각하시면 되고, 여러분들은 이 말소기준 권리 날짜를 찾고 임차인의 전입이나 임차인의 사업자 등록 신청일 날짜를 확인한 다음에 이 날짜, 말소기준 권리 날짜 이후에 있는지만 확인하시면 권리 분석은 그리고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이 전입으로 보이지만 저거는 사업자 등록 신청일로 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팔 일 그리고 나머지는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 어, 전입을 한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확인해 보니까요, 여기에 있는 임차인들 전부 대항력이 없어서 명도 대상이고요. 그리고 배당을 그래도 어느 정도 받아가는 임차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명도도 쉬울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이런 임차인들은 특히 신축에 있는 상가주택의 경우에는 재계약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월세로 다시 바꿔서 재계약까지 해보시는 것도 좋은 판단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수요를 다시 한번 제가 확인을 꼼꼼하게 해드릴게요. 자, 저기 동그라미 표시가 있는 곳이 상가주택이 있는 물건, 어, 위치이고요. 그리고 네모 박스가 수요가 이용하거나 아니면 수요에 아이들이 이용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왼쪽에 대전 가양초등학교가 있고요. 대전 흑룡초등학교 뿐만 아니고 아래에 대성여자고등학교 그리고 대성여자중학교라고 해서요. 여자아이들을 키우고 계시는 부모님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상가주택일 수 있겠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우송대학교 서캠퍼스가 있어서 아, 원룸이나 일 점 오 룸 같은 경우는 대학생들도 충분히 많이 이용을 해서 여기는 수요가 많은 곳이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이 상가주택을 볼 때 한 번 더, 어, 이 전자지적도에서 꼼꼼하게 봐야 될 사항은 있어요. 여기 네모 박스의 화살표 제가, 어, 표시를 해드렸잖아요. 여기 가양주택 재건축이라는 그런 하늘색 표시가 있네요. 아, 그러면 이게 재건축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곳에 새 상가주택이라는 것을, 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 다시 한번 제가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실제 재건축이 진행되고 있는지 아닌지, 그리고 어떤 이 물건 샀을 때 제약사항이 있는지, 어, 확인을 해드리는데요. 그 확인은 보통 이런 토지 이음이라는 곳이 있어요. 우리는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특별하게 재건축이나 아니면 재개발 아니면 어떤 토지에 대한 규제사항이 없으면 안전하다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더 팁을 드리면요. 저런 재개발이나 재건축 단지에 새 상가주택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걸 낙찰받았을 때 어 이거 향후에 재개발 진행돼서 다 없어지면 저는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 건물의 가치를 신축 나이와 그 다음에 토지의 가치까지 다 계산을 해서요. 향후에 여러분들이 아파트로 이렇게 어, 새 집으로 받더라도 기존에 있는 상가주택의 어, 그런 가치는 그대로 적용이 돼서 아파트 가격과 상가주택 가격을 어, 더하거나 빼서 남는 돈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환급을 받습니다.
그것도 기준이 뭐냐? 낙찰 가격이 아니고 감정평가를 많이 준용해서 환급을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경매와 공매로 재개발이나 재건축에 있는 다가구나 상가주택을 접근했을 때도 유리한 부분이다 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요, 월세도 괜찮고 그리고 경매기 때문에 아마 십억대로 유찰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수요도 원룸 뿐만 아니고 투룸, 쓰리룸 수요까지 많은 그런 지역이다 라고 판단돼서 여러분들이 투자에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